오늘은 쫄깃한데 감칠맛까지 폭발하는 감자조림 만들 거예요. 평생 써먹을 레시피니까 꼭 가져가세요. 감자 4개, 양파 1개, 요 양파도 꼭 넣어주세요. 같이 볶아주면 이것도 별미더라고요. 대파도 조금 썰어주시고요. 이렇게 썰어둔 감자에다가 물을 넣어서 전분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물엿 2스푼 넣고 20분간 절여주면 감자가 쫀득해져요. 20분 후에 이렇게 생긴 물은 같이 넣어줄 거니까 절대 버리지 마세요. 식용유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마늘 향이 나도록 볶다가 감자를 넣어주세요. 물 소주잔으로 반잔 넣고 양파도 넣어주고 한번 볶다가 뚜껑 닫고 중불에서 5분 익혀줄게요. 진간장 3스푼, 고추장 1스푼 넣고 양념이 배이도록 섞고 참치액 1스푼, 고춧가루 1스푼도 넣고 다시 볶아주세요. 이제 준비된 파를 넣고 다시 한번 섞듯이 볶아주고 통깨 촉촉 참기름을 둘러주면 감칠맛 폭발하는 감자조림 완성입니다.